해볼게요. 당신이 옳다라는 제목이 너무 좋아요. 그런 분도 있고요. 또 조금 그것 때문에 조금 이렇게 마음이 확 이렇게 좀 냉소적으로 되는 분들도 꽤 있다 그래요. 왜냐하면 나랑 얘랑 지금 갈등이 있어서 싸우는 중인데 선생님 당신이 옳으면 쟤도 옳고 나도 옳고, 예, 둘이 지금 갈등 관계인데 누구나 다 옳은가요? 예, 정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 너무 값싼 위로 아닌가요? 그냥 사람들한테 영혼을 실지 않고 그냥 해주는 덕담 같은 거 아닌가요? 그게 무슨 사람을 살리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당신이 옳다라는 뜻은 뭐냐면요, 사람이 어떤 마음을 먹더라도, 사람이 어떤 감정이 들더라도 이유가 있을 것이다 는 것이 당신이 옳다라는 말의 본 뜻입니다. 예. 사람이 사람한테, 예, 어떤 마음을 먹더라도, 예를 들어서 팀장한테 너무 쪼여가지고, 예, 집에 가는데 막 말도 못했고 억울하기 짝이 없고 그래요. 그러면 저 사람 가다가 오늘 교통사고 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먹을 수 있잖아요. 예, 그런 마음이 한 열흘쯤 계속 이렇게 먹어지면 내가 이게 점점 망가지나 보다. 사람이. 내가 회사 들어가서 일 좀 한다 그러더니 괴물이 돼가나 보다. 그럴 수 있죠. 아니죠. 사람이 사람한테 그렇게 해코지하는 마음이 들더라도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걸 괴물이니 망가졌니 이렇게 판단하고 평가하기 전에 그런 마음이 들었으면 이유가 있을 것이다. 물어봐 줘야 되는 거죠. 예, 공감이라는 것은 물어보기 시작하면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공감이라 그러면 그냥 참고 들어주는 거. 아, 그래, 공감하고 무조건 네가 옳다. 들어주려니까 끄덕끄덕 견디면서 끄덕끄덕. 예, 이거 공감 아니고요. 이거 감정노동이에요. 예, 감정노동이에요. 감정노동은요, 반드시 바닥에 드러나게 돼 있어요. 예, 듣다 듣다 자기도 지쳐버리고, 예, 듣다 듣다 해서 더 이상 못 참겠다 싶으면 이제 짜증이 나는 거죠. 그러다 보면 폭발하면 저쪽에서는 그래, 네가 항상 그랬지. 언제 나를 그렇게 해준 적 있냐? 네가 내 마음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이 공감과 다른 건데요. 그럼 공감은 어떤 것이 공감이냐? 엄마, 나 그냥 게임을 이걸 했는데 너무 재밌어. 게임하는 쪽으로 내 진로를 바꿔야 되겠어. 공부 멀쩡히 잘하던 애가 갑자기 나 게임 해가지고 이걸 직업으로 삼겠대요? 게임하는 것도 못마땅해 죽겠는데 그거를 직업으로 삼겠다고? 나 이런 뭐 게임 계속 하고 싶어. 게이머 되고 싶어. 예를 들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그러면 너 그러면 되니? 그건 취미로 하고 그거는 뭐 어떡하고 너 성적도 좋지 않니? 예를 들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과 아니면 공감해줘야 되니까 그냥 참고 있는 것과 예, 둘 다 아닌 것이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예를 들어서 그 아이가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제가 왜 갑자기 공부도 잘하는 애가 갑자기 저런 마음을 먹었는지 사실 잘 납득이 안 가잖아요. 엄마 입장에서. 그러면요, 물어봐야 돼요. 모르는 것을 공감할 수 없어요. 모르고 공감할 수 없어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을 공감할 수 없어요. 예, 물어봐야죠. 왜 어떤 마음 때문에 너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성적도 좋고 그런데 왜 그런 마음을 먹었는데 예를 들어서 물어볼 수 있죠. 그러면 걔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했죠. 하겠죠. 남편이 여보 좋은 회사 다니는데 여보 나 회사 그만둬야 될 것 같아. 예, 왜? 나 여행을 가고 싶어. 나 배낭여행을 좀 가고 싶어. 그래서 회사 좀 그만두고 한 1년은 좀 그러고 싶어. 예. 그러면 마음속에 당신 미쳤어? 아니면 지금 그러면 우리 그 애들은 학원비는 어떻게 하라고? 모아둔 돈 있어? 예. 하거나 아니면 저 사람도 힘들겠지? 참아주거나. 아니죠. 납득이 안 가면 물어봐야죠. 갑자기 좋은 회사를 다니고 안정적인 직장이 있고 그런데 갑자기 회사를 다니다가 멀쩡 가장이 그만두겠대요. 그거는 물어봐야 되는 거죠. 무슨 일이 있는 거죠. 그렇죠? 왜 무슨 일이 있는데 당신 요즘에 마음이 어떤데 물어봐야 되는 거죠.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기 전에 모르는 것을 공감할 수 없고 공감이라는 것은 납득이 안 되면 물어보기 시작하고 물어보기 시작하면서 그 사람이 조금 듣다 보면 아, 저런 마음이 있었구나. 나는 잘 지낸다고 생각했는데 어떤 팀장한테 계속 1년 동안 저 사람이 모욕을 당하고 있었구나. 예를 들어서 당신 요즘에 마음이 어떤데? 왜 그런 마음을 먹었는데? 그러면 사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야, 별거 없었어. 이러다가 아니야, 별거 없이 그냥 회사를 그만두는 사람은 없어. 예, 별거 없이 가장이 갑자기 세계여행 가겠다고 그러는 사람 없어. 그리고 당신 그렇게 무책임한 사람 아니야. 근데 지금 이러는 것은 뭐가 이유가 있는 거죠. 물어봐야 되는 거죠. 물어보면 뜻밖의 얘기를 들을 수가 있죠. 듣다 보면 아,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 당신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렇게 지냈구나. 당신 지금 회사를 다니면서 그런 입장이었구나. 처지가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 이렇게 되죠. 아는 만큼 이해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만큼 공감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만큼 이해할 수 있는 만큼 공감했고 이해할 수 있으니까 그 사람을 봐도 꼴보기 싫은 마음이 없어져서 나도 편안할 수 있어요. 공감이라는 것은 그 사람도 자기 속마음을 드러내서 공감받아서 이해받아서 훨씬 편안하지만 그 반대편에 있는 사람도 편안해지는 과정이에요.
왜냐하면 그만 갑자기 그만둘 때는 화가 나고 짜증이 나거든요. 불안해지고. 근데 이 얘기를 물어봐서 듣다 보면 알겠으니까, 아, 그런 사정이 있다니까. 그래서 그랬구나. 그러면 그렇게 분노하거나 얄밉거나 짜증이 나거나 이런 마음은 안 드니까 나도 상대적으로 에너지 소모가 훨씬 적어지죠. 그러면 그래서 그랬구나. 그러면 어떡하려고 하는데 이제 그 다음부터는 합리적인 얘기가 의사소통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공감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참고 견디면서 들어주거나 공감을 잘하는 사람은 누가 고통을 얘기하면 갑자기 이렇게 눈물도 툭툭툭 흘리고 감정적으로 어머 너무 힘들겠다 막 정서적 리액션이 많은 것을 공감력이 있다고 보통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힘든 얘기를 듣고 눈물이 잘 안 나거나 그러면 나는 공감력이 떨어지는 인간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공감은요, 사람들이 뭐 어떤 해고된 이후에 사람들이 막 죽어간대. 그러면 어머 너무 불쌍해 힘들겠다 눈물 흘리는 거, 이거 공감 아니고요. 왜? 잘 모르겠습니까? 야, 해고됐으면 딴 회사 다니고 직장을 찾아보면 되는데 아니 왜 죽어? 그게 납득이 안 가지 않아요? 그러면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런데? 그냥 딴 직장 찾지. 왜 그런데? 그러다 보면 거기서 억울하니까. 딴 데 가서 돈을 벌면 돈은 벌 수 있지만 내가 너무 억울해서 못 견뎌서 막 시위하고 돈도 안 벌고 막 이러고, 아, 사람이 그렇구나, 억울하구나, 뭐가 억울한데? 물으니까 물어봐야죠. 물어보다 보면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사람 억울한 심정도 알아지고, 알아지다 보면 아, 그렇구나, 사람이 저렇구나, 사람이 마음이 저럴 수 있구나, 그래서 저 사람들이 죽어가는구나, 아, 그렇구나. 그런 것들을 이렇게 내 반응을 보다 보면 나도 점점 이해가 돼서 편안해지고, 저 사람은 자기가 공감받아서 점점 판단받거나 비난받지 않고 공감받아서 훨씬 그런 것들이 또 편안해지고 그렇죠. 이런 과정을 거쳐서요, 사람이 사지에 몰렸다가도 사람이 사라집니다. 선생님, 나 죽고 싶어요. 아, 그래? 죽고 싶구나. 그렇구나. 이유가 있겠지. 당신이 옳다는 것에 다른 말이지요. 예. 죽고 싶어요. 그런데 아, 그러면 안 되지. 네가 그럴 때가 아니지. 엄마도 걱정하시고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그걸 돌려놓으면 그 사람이 위로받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람은 그럴 때 더 외로워져요. 아, 내 고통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아, 나 너무 죽고 싶어요. 아, 그렇구나. 죽고 싶구나. 그렇구나. 무슨 일이 있었나 보네. 예, 이렇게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 사람이 자기가 수용되고 자기 존재가 오롯이 받아들여진다는 느낌을 바탕으로, 예, 거기에서 죽고 싶은 마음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오기 시작하는 것이 사람인 거죠. 그래서 심리적 CPR이라는 것은요, 제가 이따 여러분들 사연을 가지고 더 적극적으로 더 생생하게 이야기를 하겠지만, 어떤 사람이 고통을 얘기했을 때 충조평판하지 않고 판단하거나, 예, 너 그러면 되냐? 이런 거 하지 않고, 충고나 조언, 평가나 판단하지 않고, 저렇게 말했을 땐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근데 그게 어떤 마음 때문인가 물어봐 주기 시작하는 것. 물어보다가 그 사람의 얘기가 속마음이 나오기 시작하면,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랬구나. 네가 그래서 죽고 싶었구나. 네가 그래서 그렇게 분노했었구나. 네가 그렇게 억울했구나. 아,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라는 말, 이 말 굉장한 말입니다. 예. 아, 그랬구나. 이 말을 듣지 못해서 사람이 비틀리고 엇나가고 분노하고 폭발하고, 예. 예. 상처를 깊게 입고 그렇죠. 아, 그랬구나. 어떤 마음이어도 아, 그랬구나. 네가 그런 마음이었구나. 그게, 예, 그 존재 자체가 드러났을 때 다 받아 안아주는 네가 옳다. 예, 그게 공감의 거의 어떤 정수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런 허용과 존재 자체에 대한 허용과 인정과 존중과 주목을 받은 사람이 결국은 사지에서 걸어 나올 수 있게 된다. 그것이 공감이다.